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 앞에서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웃으며 조롱하던 경찰. 그런데 단 십 분 뒤 그가 머리를 숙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여자는 그저 비행기를 타려 했을 뿐이었습니다. 단 십 분, 그녀를 구한 건 조국이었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나탈리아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고요? 지금부터 제가 겪은 일을 말씀드릴게요. 그날은 제 가족에게 특별한 날이었어요. 드디어 우리 고향, 대한민국으로 떠나는 날이었으니까요. 딸아이는 아침부터 들떠 있었습니다. 엄마, 한국에 가면 뭐 먹을까요? 작은 가방에 좋아하는 인형을 넣으며 물었죠. 남편은 여행 가방을 마지막으로 확인하면서 미소 짓고 있었어요. 저도 설렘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말씀대로 조국으로 돌아가는 날이 드디어 왔으니까요. 타슈켄트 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순조로웠어요. 출국장으로 들어가기 위해 줄을 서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보안요원 세 명이 우리 쪽으로 성큼성큼 걸어왔어요. 처음엔 다른 사람을 찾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장 제게 다가왔어요. 당신 김나탈리아입니까? 놀라서 고개를 끄덕였죠. 그러자 갑자기 제 팔을 붙잡더니 말했어요. 당신 금괴밀수 혐의로 체포합니다. 순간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에게 꽂혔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죠. 밀수라니요? 제가요? 말도 안 됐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제가 황급히 말했어요. 보안요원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증거가 있습니다. 조용히 따라오세요. 딸아이가 제 옷자락을 붙잡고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엄마. 남편은 보안요원에게 항의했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우리는 그저 한국에 가려는 것뿐입니다. 공항 한복판에서 벌어진 이 상황이 너무 비현실적이었어요. 저는 딸아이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보안 요원들은 제 팔을 더 꽉 붙잡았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외쳤어요. 그때 한 보안 요원이 비웃듯 말했죠. 한국 사람이면 다 똑같습니까? 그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동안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받았던 차별이 한순간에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대한민국 국적자였어요. 그런데도 이런 수모를 당해야 했죠. 철컥 차가운 수갑이 제 손목을 올감했어요. 딸아이는 엉엉 울었고 남편은 망연자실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공항 조사실로 끌려가면서도 믿을 수 없었어요. 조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조사실은 차갑고 삭막했어요. 형광등 불빛이 얼굴에 직접 내리쬐었죠. 저는 철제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손목에 채워진 수갑이 너무 꽉 조여 아팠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아픈 건 마음이었어요. 왜 저를 체포한 건가요? 증거라도 있나요? 가까스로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앞에 앉은 경찰관은 서류만 뒤적이며 대답하지 않았어요. 저는 남편과 딸이 걱정됐습니다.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딸아이는 얼마나 무서워하고 있을까? 생각만 해도 가슴이 미어졌죠. 제 가족은요? 딸이 있는데. 경찰관이 마침내 고개를 들었어요. 걱정 마세요. 당신 가족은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시 안도했지만 곧 불안감이 밀려왔어요. 비행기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죠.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온 한국행 비행기를. 김나탈리아, 우즈베키스탄 국적 맞습니까? 아닙니다. 단호하게 말했어요. 저는 대한민국 국적자입니다. 경찰관은 비웃듯 웃었죠. 여권 보여주세요. 제 가방에 한국 여권 있습니다. 확인해주세요. 절박하게 말했어요. 그때 조사실 문이 열리면서 딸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엄마 가지 마. 엄마 무서워. 딸아이의 목소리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남편이 딸을 안고 있었죠. 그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이 사람 잘못 없습니다. 제발 확인이라도 해보세요. 남편이 애원했어요. 경찰은 남편과 딸을 다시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문이 닫히자 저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어요. 제 가방에 한국 여권 있습니다. 제발 확인 좀 해주세요. 그들은 마지못해 제 여행 가방을 가져왔죠. 떨리는 손으로 가방을 뒤적이며 여권을 찾았어요. 붉은색 대한민국 여권. 그것은 제게 단순한 여행 문서가 아니었습니다. 제 정체성이자 존엄성이었죠. 하지만 경찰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였어요. 여권 있다고 죄가 없다는 증거는 아니죠. 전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어요. 저희는 그저 한국으로 가려던 것뿐입니다. 그들은 제 말을 믿지 않는 것 같았어요. 저는 조사실 창문 너머로 시계를 봤습니다. 비행기 출발 시간까지 한 시간도 남지 않았죠. 이대로 비행기를 놓치면 어떡하죠? 조사실에 앉아있으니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어요. 학교에서 조선 사람이라고 놀림받던 날들, 취업할 때마다 고려인은 안 된다는 말을 들었던 시간들. 아버지는 그럴 때마다 말씀하셨죠. 나탈리아, 언젠가 우리는 조국으로 돌아갈 거야. 그게 내 진짜 자리다. 아버지의 그 말씀이 제 삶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수년간 서류를 준비하고 한국어를 공부하며 대한민국 국적을 회복했어요.
그런데 이제 조국 땅을 밟기 직전에 이런 수모를 당하다니. 아버지, 이게 맞는 걸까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경찰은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어요. 금괴를 어디에 숨겼냐고, 누구와 공모했냐고. 하지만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제 눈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이것이 제가 그토록 그리던 조국으로 가는 길의 시작이란 말인가요? 갑자기 조사실에 또 다른 경찰관이 들어왔어요. 그는 제 여권을 자세히 살펴보더니 동료에게 무언가 속삭였습니다. 그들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는 걸 느꼈죠. 이게 진짜 한국 여권이 맞습니까? 첫 번째 경찰관이 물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건 대한민국 정부가 정식으로 발급한 여권이에요. 제가 한국 국민이라는 증거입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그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무언가 확신이 없어 보였죠. 제 여권을 들고 밖으로 나갔어요. 제 심장은 계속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 순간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이 여권이 저를 구해줄 수 있을까요? 조사실을 둘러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회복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서류를 준비했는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다렸는지. 그 과정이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조국으로 돌아간다는 희망 하나로 버텼죠. 아버지는 늘 고려인의 역사를 말씀하셨어요. 천구백삼십칠 년 스탈린의 강제 이주 정책으로 중앙아시아로 끌려온 우리 조상들. 그 이후로 우리는 고려 사람이라 불리며 이방인으로 살아왔다고요. 하지만 아버지는 항상 우리의 뿌리를 잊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내 피는 조선의 피다. 언젠가는 조국의 품으로 돌아가야 한다. 그 말을 새기며 자랐고 결국 남편과 함께 대한민국 국적 회복을 결심했어요. 딸아이에게는 더 나은 미래를 주고 싶었습니다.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지 않는 세상에서 살게 해주고 싶었죠. 조사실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경찰관이 무전기를 들고 들어왔어요. 그의 표정이 달라져 있었죠. 무전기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기는 주우즈베키스탄 대한민국 대사관입니다. 한국어였어요. 제 모국어가 들려왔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죠. 김나탈리아 씨는 정식 대한민국 국적자입니다. 즉시 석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경찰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그는 무전기를 내려놓고 동료와 다시 시선을 교환했습니다. 이번엔 당혹감이 역력했죠. 죄송합니다만 확인이 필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경찰관이 대사관 직원에게 말했어요. 다시 한국어 대화가 오갔습니다. 제 귀에는 달콤한 음악처럼 들렸어요.
그들의 표정이 점점 굳어갔죠. 마침내 경찰관이 무전기를 끊고 동료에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수갑 풀어. 그 말에 동료가 다가와 제 손목에서 수갑을 풀었어요. 철컥, 차가운 쇠붙이가 떨어져 나가는 소리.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찰관이 말했지만 진심으로 들리지 않았어요. 제 여권을 돌려받았습니다. 그 붉은 표지의 여권이 이렇게 소중하게 느껴진 적은 없었어요. 이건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보호해준 방패였죠. 제 가족은요? 제일 먼저 물었어요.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셔도 좋습니다. 조사실을 나오자 딸아이가 달려와 제 품에 안겼습니다. 남편도 안도의 표정으로 다가왔어요. 그들을 꼭 안았죠. 이제 우리는 다시 함께였습니다. 엄마, 무섭지 않았어? 딸이 물었어요. 음, 조금 무서웠지. 하지만 이제 괜찮아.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죠. 남편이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비행기 놓쳤을까? 시계를 보니 아직 이십 분이 남아 있었어요. 서두르면 탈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급히 출국장으로 향했습니다. 그 어떤 어려움도 이제 우리를 막을 수 없었어요. 우리는 조국으로 돌아가고 있었으니까요. 출국장으로 향하는 길은 마치 꿈결 같았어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저는 범죄자 취급을 받았는데 이제는 자유롭게 걸어가고 있었죠. 딸아이가 제 손을 꼭 잡고 있었는데 그 작은 손의 온기가 저를 현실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괜찮아요? 남편이 걱정스러운 눈으로 물었어요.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 마음속은 복잡했습니다. 그 경찰관들의 태도, 그들이 저를 대하는 방식. 그것은 제가 평생 겪어온 차별의 연장선이었죠. 출국 심사대 앞에서 다시 긴장이 됐어요. 여권을 내밀면서 손이 떨렸습니다. 다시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이 엄습했죠. 하지만 출입국 관리원은 제 여권을 확인하고 아무 문제 없이 통과시켜 주었어요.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탑승구로 걸어가면서 과거의 기억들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어린 시절 학교에서 조선 사람이라고 놀림받던 날들이 떠올랐습니다. 친구들이 제 눈매를 보고 비웃던 모습, 선생님조차 저를 다르게 대했던 그 시선들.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역사 시간에 선생님이 물었죠. 김나탈리아, 너희 집은 어디서 왔니? 우리는 고려인입니다. 자신있게 대답했었어요. 그러자 교실이 웃음바다가 됐습니다. 고려인? 그게 뭐야? 외계인이야? 아이들이 놀렸죠. 선생님조차 미소를 감추지 못했어요. 그날 집에 돌아와 아버지에게 울면서 말했습니다. 아빠, 저는 왜 고려인이에요? 우즈베크인이면 안 돼요?
아버지는 저를 무릎에 앉히시고 말씀하셨어요. 나탈리아, 네 피는 귀한 피다. 조선의 피야. 우리는 강제로 이곳에 끌려왔지만 우리의 영혼은 항상 조국을 향해 있단다. 그때는 그 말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깨닫게 됐어요. 우리 고려인들의 역사, 그 아픔과 눈물의 역사를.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할 때도 차별은 계속됐습니다. 이력서를 내면 항상 같은 질문이 돌아왔어요. 고려인입니까? 그리고 그 질문 뒤에는 항상 거절이 따랐죠. 죄송합니다만 이번에는 우즈베크 국적자를 우선적으로 채용하게 됐습니다. 그 말이 얼마나 가슴 아팠는지 모릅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은 우즈베키스탄인데 저는 여전히 이방인 취급을 받았어요. 남편을 만났을 때 그도 같은 고려인이었죠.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이해했습니다. 결혼하고 딸이 태어났을 때 저희는 결심했어요. 우리 딸만큼은 그런 차별을 겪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적 회복을 결심했죠. 우리도 조국이 있어. 그곳에서는 우리가 이방인이 아닐 거야. 남편이 말했어요. 국적 회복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서류와 증명서, 인터뷰, 그리고 기다림. 긴 시간이 걸렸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버지의 말씀을 기억하며 버텼죠. 조국으로 돌아가라. 그게 내 진짜 자리다. 마침내 대한민국 국적을 회복했을 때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 가족 모두 붉은색 대한민국 여권을 받았을 때 아버지가 생각났어요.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탑승 준비되셨나요? 비행기 승무원의 목소리에 생각에서 깨어났습니다. 비행기 앞에 서서 마지막으로 타슈켄트를 바라봤어요. 이곳에서의 삶이 모두 나쁜 것은 아니었습니다. 좋은 추억도 좋은 사람들도 있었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우리의 진짜 집, 대한민국으로. 엄마 가요. 딸이 제 손을 잡아당겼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면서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저는 이제 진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내다보며 지난 일을 곱씹었어요. 경찰관들의 얼굴, 딸아이의 울음소리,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온 전화. 모든 것이 빠르게 지나갔지만 하나는 분명했습니다. 대한민국 여권 한 장이 저를 구했어요. 괜찮아요? 남편이 제 어깨에 손을 얹으며 물었죠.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이제 정말 괜찮아요.
딸아이는 제 옆에서 이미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 순수한 얼굴을 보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이 아이는 이제 조국에서 자랄 수 있을 거예요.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차별받지 않고 당당하게 살 수 있겠죠. 비행기가 서서히 고도를 높이며 구름 위로 올라갔어요. 아래로는 타슈켄트의 도시 풍경이 점점 작아졌습니다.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어요. 아버지와의 기억들이 떠올랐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제게 한국어를 가르치셨어요. 다른 아이들이 놀 때도 저는 아버지와 함께 한글을 배웠죠. 한국인은 한국말을 할 줄 알아야 해. 아버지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승무원이 음료수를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한국 항공사였기에 승무원들은 모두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음악처럼 들렸어요. 딸아이가 깨어났습니다. 엄마, 우리 한국에 도착했어요? 아직이야, 몇 시간 더 가야 해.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한국에 가면 뭐 할 거예요? 딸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물었죠. 새로운 집을 구하고 너는 새 학교에 다니게 될 거야. 많은 친구들도 생길 거고. 비행기 식사 시간이 됐어요. 기내식으로 비빔밥이 나왔습니다. 딸아이는 조심스럽게 한 입 먹어보더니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맛있어요. 저희 부부는 서로 미소를 교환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작이었어요. 우리 딸이 한국 문화를 배우고 즐기고 사랑하게 될 첫 단계였죠. 곧 한국에 도착합니다. 기장의 안내방송이 들렸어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제 정말 우리는 조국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공항에서 있었던 일이 오히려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일이 있었기에 대한민국 여권의 힘, 조국의 힘을 직접 느낄 수 있었으니까요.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마음속으로 속삭였어요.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장으로 걸어가는 순간 제 심장은 마구 뛰었습니다. 이곳은 정말 대한민국 제 조국이었어요. 발 아래 밟는 땅이 달라 보이지는 않았지만 무언가 특별하게 느껴졌죠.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입국 심사관이 미소로 맞이했어요. 여권을 내밀면서 긴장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있었던 일 때문인지 다시 무슨 일이 생길까봐 두려웠어요. 하지만 심사관은 제 여권을 확인하고 웃으며 말했죠. 고려인 동포시군요. 어서 오세요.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동포라는 단어가 얼마나 따뜻하게 들리던지. 이곳에서 저는 외국인이 아니었어요. 한국 사람이었죠. 감사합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입국장을 빠져나와 공항 로비에 들어서자 딸아이가 두리번거렸습니다. 와, 한국이에요. 정말 왔어요. 딸의 순수한 기쁨을 보니 저도 웃음이 났어요. 남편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드디어 우리는 안전하게 조국 땅을 밟은 것입니다. 공항 바닥에 무릎을 꿇고 손바닥을 대보고 싶은 충동이 들었어요. 이것이 제 조상의 땅, 우리의 뿌리가 있는 곳이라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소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아버지, 저 왔어요. 우리 진짜 왔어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공항에서 나와 택시를 탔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높은 빌딩들, 한글로 쓰인 간판들, 질서 있게 움직이는 차들. 모든 것이 신기했어요. 어디로 가실 건가요? 택시 기사님이 물었습니다. 고려인 정착지원센터로 부탁드려요. 남편이 대답했죠. 우리는 미리 연락해둔 고려인 정착지원센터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임시거처와 취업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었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첫 발걸음이었습니다. 센터에 도착하자 직원들이 반갑게 맞이해 주었어요. 김나탈리아 씨 가족분들이시죠? 기다리고 있었어요. 따뜻한 환영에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도 마치 오랜 친척을 만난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숙소를 안내해주고 정착 과정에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주었죠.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어요. 더 이상 차별의 두려움도 이방인이라는 낙인도 없었습니다. 이곳은 우리 집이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남편이 제안했어요. 오늘 저녁에는 삼겹살 먹으러 갈까? 딸아이가 눈을 빛내며 물었죠. 삼겹살이 뭐예요? 한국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야. 오늘 저녁에 같이 먹어보자. 남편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날 저녁 우리는 근처 삼겹살집을 찾았습니다. 직원이 숯불을 피우고 신선한 삼겹살을 구워주었어요. 그 냄새, 그 맛, 모든 것이 새로웠지만 동시에 이상하게 친숙했습니다. 엄마, 여기 고기는 더 맛있어요. 딸이 신나게 말했죠. 그렇지, 여긴 우리 조국이니까. 대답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석 달 후 저희는 작은 아파트를 임대했어요. 남편은 건설 현장에서 일을 시작했고 저는 러시아어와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을 찾았죠. 딸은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쉽지는 않았어요. 언어 장벽, 문화 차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어려움이 있었죠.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이방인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누구도 우리를 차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한민국 여권 한 장이 저를 지켜주었다는 사실. 그것은 저에게 큰 의미였습니다. 조국이 저를 인정하고 보호해 주었어요. 그 기억은 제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석 달이 지난 어느 날 고려인 정착지원센터에서 전화가 왔어요. 새로운 고려인 가족이 있는데 통역이 필요하다고 했죠. 러시아어와 한국어를 모두 할 수 있는 제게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주저없이 대답했어요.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불과 몇 달 전 저도 이 길을 처음 지나갔었죠. 그때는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이제는 제법 익숙해졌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 입국장 앞에서 기다렸어요. 마음이 이상하게 떨렸습니다. 마치 제가 다시 그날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었죠. 세 명의 가족이 입국장에서 나왔어요. 지친 표정이었지만 그들의 눈에는 희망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나탈리아입니다. 고려인 정착지원센터에서 왔어요. 러시아어로 인사했어요. 그들을 센터로 안내하면서 제 경험을 나눴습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조금씩 적응하게 된다고. 이곳은 우리의 조국이라고 말했죠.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기뻤습니다. 이제 제가 다른 고려인들을 돕는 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남편에게 말했어요. 저처럼 억울한 일 당하지 않게 제가 먼저 움직여야죠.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정착지원센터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어요. 새로 오는 고려인들을 공항에서 맞이하고 그들의 정착을 돕는 일이 제 사명이 되었죠. 딸아이는 학교에 잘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한국 친구들도 생겼고 학교 생활을 즐기고 있었어요. 어느 날 딸의 학교에서 다문화 축제가 열렸습니다. 딸이 저를 행사에 초대했어요. 엄마, 우리 고려인 문화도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축제날 저는 고려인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스탈린의 강제 이주 정책으로 중앙아시아에 정착하게 된 우리 조상들, 그곳에서 한국인으로 살아가며 겪었던 어려움, 그리고 결국 조국으로 돌아오게 된 과정을 그날 밤 가족과 함께 집으로 돌아오면서 생각했어요. 대한민국은 저를 지켜주었고, 이제 저는 조국을 위해 제 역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를 지켜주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저희 가족은 한국 생활에 완전히 적응했어요. 남편은 건설회사에서 일하며 인정받고 있고, 저는 고려인 정착지원센터에서 정식 직원이 되었죠. 딸아이는 학교에서 일 등을 할 정도로 공부를 잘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우편함에서 한 통의 편지를 발견했어요. 발신인을 보니 주한 우즈베키스탄 대사관이었습니다. 가슴이 쿵 내려앉았죠. 무슨 일일까요? 편지를 열어보니 놀라운 내용이 있었어요. 그날 저를 체포했던 공항 경찰이 대사관을 통해 사과의 말을 전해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믿어지세요? 남편에게 편지를 보여주며 물었어요. 남편은 편지를 읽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야 정의가 이루어졌네요. 그 편지를 읽으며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어요. 차가운 수갑, 딸아이의 울음소리, 그리고 마침내 대한민국 여권을 보여주었을 때 경찰의 표정. 모든 것이 어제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기억은 상처가 아닌 힘이 되었어요. 그 일을 통해 저는 조국의 가치를 더 깊이 깨달았으니까요. 그날 저녁 가족과 함께 식탁에 앉아 그 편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딸아이가 물었어요. 엄마, 우리가 한국에 온 게 행복해요? 잠시 생각했어요. 이곳에서의 삶이 완벽하진 않았습니다. 여전히 언어 때문에 힘들 때도 있고 문화 차이로 오해를 받을 때도 있었죠. 하지만, 네, 정말 행복해. 진심으로 대답했어요. 여기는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니까. 한국에 온 지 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작은 행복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길에서 한글 간판을 읽을 수 있다는 것, 주민센터에 가서 한국 국민으로 대우받는 것, 딸아이가 차별 없이 학교에 다닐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일상이 저에겐 특별한 선물이었어요. 센터에서 일하면서 많은 고려인들을 만났습니다. 그들 중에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저처럼 차별받은 사람들도 있었고 더 심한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도 있었죠. 저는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은 우리를 지켜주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겪었던 그 사건은 이제 저에게 소중한 교훈이 되었어요. 한 장의 여권이 저를 구했지만 사실 그건 단순한 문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국의 약속, 국민을 보호하겠다는 의지였죠. 요즘 저는 종종 아버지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아버지, 저 이제 진짜 한국 사람이 되었어요. 아버지 말씀이 맞았어요. 저는 이제 제 경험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고려인의 역사와 정체성을 이해하길 바라요. 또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이 무엇인지도 알아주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는 센터로 출근하면서 생각해요. 이 길은 제가 선택한 길이고 이 나라는 제가 선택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얼마나 옳았는지 매일매일 깨닫고 있어요. 대한민국은 우리를 지켜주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여권 한 장이 제 인생을 바꾸었어요. 그 작은 붉은 책자가 한 사람의 운명을 어떻게 지켜주었는지 보셨나요? 조국은 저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한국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보호받았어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는 고향을 그리워하는 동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우리의 가족이고 우리의 형제자매예요. 언젠가 그들도 이 땅에서 차별 없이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말합니다. 대한민국은 우리를 지켜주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닿았다면 주변의 재외동포들, 다문화 가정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보내주세요. 우리 모두는 함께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이니까요. 오늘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